최근에 제가 이제 유명한 출판사의 한 책 광고를 보았습니다. 그 책 제목이 무언가 하면 무신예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부제는 신없이 살아가는 오십 가지 방식 이렇습니다. 아직 제가 이제 사서 읽어본 책은 아니고 광고문에 나온 것만 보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계 지성인 오십이 명이 자신이 무신론자가 된 이유를 이야기하는 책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늘 생각하는 것은요, 정말로 이제 종교의 시대는 끝이 난 것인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도 하고, 또 지금은 정말로 과학의 시대인 것인가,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불신자들만의 의견은 아니라라는 점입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은 옛날에나 유효한 것이다. 모세와 베드로가 살던 시절에나 유효한 것이지 지금은 유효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삼 절에 보시면은요, <clears throat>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어떤 사람들이 믿지 아니한다고 해서 그 책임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가? 하나님 자신이 불의하시고 하나님 자신이 신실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가? 하나님은 전혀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로마서 삼 장 사 절에 보시면은요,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그럴 수 없느니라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지만 하나님은 참되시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도 유효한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구 절에 보시면은요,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가 무엇인가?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는가? 하나님이 거짓말쟁이인가? 하나님이 가나안 땅 주겠다고 하는 것은 거짓된 약속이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하나님이 신실하지 못하신 분이신가? 그래서 주겠다고 약속해 놓고는 나중에 마음이 변해서 안 주신 것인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성경이 대답하는 말씀은요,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그들이 믿지 아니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유효한 것인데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무효한 것이 되고 말았다. 그런 뜻입니다. 그것은 지금도 우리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우리에게 있는 것이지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불의한 것이지 하나님이 불의한 분이 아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신실하지 못한 것이지 하나님 자신이 신실하지 못한 것이 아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낼 것인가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제 히브리서에 보면 그와 관련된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에 보시면은요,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홍수가 나면 많은 것들이 떠내려가듯이 우리의 믿음도 흘러서 떠내려갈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도 세상 풍조나 세상 물결에 휩쓸려서 떠내려갈 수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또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에 보시면은요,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살아계신 하나님에서부터 떨어져 나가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요, 저절로 자라는 것도 아니고 믿음이라는 것은 저절로 지켜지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마치 홍수나 바람이 나기 전에 농부와 어부가 잘 준비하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믿음이 떠내려가지 않도록 잘 준비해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십일 절 말씀 보시면은요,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뒷부분 다시 보시면은요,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마땅히, 우리는 마땅히 믿는 사람들, 순종하는 사람들의 본을 잘 따라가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믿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의 본을 따르고 거기에 빠질 수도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마치 우리가 선행의 본을 따르는 경우도 있지만 악행의 본을 따르는 것과도 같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남의 도둑질 우리가 배우는 거 또 따르고, 또 심지어는 근래 보면 자살마저도 배우고 따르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조금만 우리가 방심한다고 한다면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의 본을 배우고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소, 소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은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다, 그런 말씀이고요. 따라서 넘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는 조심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책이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방심하게 되면 우리의 믿음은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믿지 않아야 저, 그 행복하게 살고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않아야 또 즐겁게 살 수 있다, 그런 불신자들의 본을 따르지 않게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은 아직도 유효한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지금도 유효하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요. 오늘 십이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그 이유는 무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 말씀과 약속이 지금도 유효한 것이고, 그래서 그 말씀이 유효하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지켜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특별히 십이 절은 하나님 말씀과 관련해서 우리가 자주 듣는 성경 구절 가운데 하나인데요. 몇 군데를 잠시 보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보시면은요, <clears throat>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거듭난 사람들이다. 무엇으로 거듭났는가 하면은요, 썩지 아니할 씨, 그렇게 말씀하고요. 또 특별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경은요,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는 성경은 역사적인 기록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책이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 자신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과거 시대의 사람들에게만 살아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시대의 사람들에게 살아있는 것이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살아있는 말씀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시면은요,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세상에 생명을 주는 하늘의, 하늘의 양식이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먹어야 하는 양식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세상 풍조와 물결에 떠내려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음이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이고, 그들이 믿음이 건강하지 못한 이유는 하늘의 양식을 제대로 먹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양식을 우리가 먹어야만 하고, 그래서 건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만 하고, 그래야만 우리는 세상의 풍조와 세상의 물결을 이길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제 십이 절 말씀 또 보시면은요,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과 같은가 하면 검인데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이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검에 비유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도 보시면은요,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에베소서 육 장에서는요, 우리가 마귀의 간계에 맞서서 싸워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무기를 가지고 무장해야만 하는데, 그 무기 가운데 하나가 뭔가 하면 성령의 검이고, 성령의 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검을 가지고 있어야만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고 마귀를 물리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마귀를 어떻게 설명하는가 하면은요, 우리를 공격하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우리의 믿음을 빼앗아가는 존재가 마귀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마귀를 공격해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그래서 우리가 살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려고 한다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있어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또 십이 절 말씀 보시면은요, 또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런 말씀인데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누가 무엇을 판단하는가 하는 것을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잘 생각해 보아야만 하는데요. 우리는 사람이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사람을 판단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과 뜻이 무엇인지를 판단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무엇이라고 말씀하는가 하면은요, 예레미야서 십일 장 이십 절입니다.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나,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신다라는 것인데요. 그러면 이것이 이제 또 무슨 뜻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은요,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새 번역에는요, 앞부분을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아무 피조물도 숨겨진 것이 없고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숨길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까지도 감찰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숨길 수 없다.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야말로 벌거벗은 존재와 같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앞에 보시면은요, 하나님 앞에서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말이 바로 라틴어로 말하면 coram Deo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Coram Deo라. 이 coram Deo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라는 것인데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늘 coram Deo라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디에서나 누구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서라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사백구십오 주년 되는 기념주일입니다. 루터교회만이 아니라 모든 개신교회가 종교개혁 기념주일로 지키는 날입니다. 그러면 종교개혁이 무엇인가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겠지만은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서라는 의식을 가지고 마귀의 관계와 싸우는 것이 종교개혁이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면서 싸운 것이 종교개혁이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은 종교개혁의 후예들이고 종교개혁의 후예답게 살아야만 합니다. 즉 그 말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날마다 세상에서 오는 시험과 유혹을 싸우며 승리하면서 살아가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종교개혁을 기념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사람 앞에 서 있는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늘 그 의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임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또 믿음을 주시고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하나님 믿음으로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서 세상에 나가서도 그리스도인의 군사로서 늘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